정부, 거래소 코인 금지한다. 특금법 시행령 개정 추진. 정부가 거래소 코인을 금지할 방침이다. 정부는 특정금융정보법 특금법 시행령을 개정해 가상자산 사업자가 자체 발행한 암호화폐 가상자산을 판매하는 행위를 금지할 것이라고 밝혔다. 정부는 28일 정부 서울청사에서 구윤철 국무조정실장 주재로 관계부처 차관회의를 개최하고 가상자산 거래 관리 방안을 발표했다. 이번 방안은 가상자산 사업자 신고 유예기간인 오는 9월 24일까지 발생할 수 있는 가상자산 사업자의 리스크를 선제 관리하고 불법 행위를 단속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다. 정부는 가상자산 사업자 관리, 감독 강화를 위해 특금법 시행령을 개정한다. 우선 정부는 가상자산 사업자가 자체 발행한 암호화폐의 매매나 교환을 중개, 알선하는 행위를 금지할 것이라고 밝혔다. 거래소가 자체 발행한 코인을 상장하고 판매하는 행위를 막겠다는 의미다. 국내 거래소 중 프로비트 프라브, 비트소닉 BSC, 코인빈 유덱스, 포블게이트 WAFL, 캐셔레스트 CAP 등이 자체 코인을 상장한 바 있다. 앞서 퓨어빗은 2018년 자체 발행한 퓨어코인을 사전 판매한다고 받은 돈을 들고 잠적하기도 했다.